안녕하세요. 뉴비기닝 매일매일 영어의 라이언입니다. 여러분 혹시 have something to do with 라는 표현 아세요? 무엇 무엇과 관련이 있다, 무엇과 상관이 있다 라는 뜻인데요. 혹시 이 표현을 아직까지 배워본 적이 없으신 분은 오늘 이 표현이 얼마나 유용하고 중요한 표현인지 알게 되실 거고요. 혹시 예전에 배웠었는데 제대로 사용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좋은 표현을 왜 그동안 제대로 사용을 못하고 있었나 좀 후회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우선 짧은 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어떤 굉장히 예쁘고 인기가 많은 고등학생 여자아이가 조금 평범하고 어찌 보면 약간 어눌한 느낌의 고등학생 남자아이에게 데이트 신청을 해요. 그런데 이 남자아이의 친구들이 그 상황을 보고 와서 이 남학생에게 현실을 깨우쳐주는 장면이에요.
The point is, Katie Doma's all about the lame ducks.
What's this got to do with me?
어때요? 밑줄 친 부분을 알아들으셨나요? 한 번 봐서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The point is, Katie Doma's all about the lame ducks.
What's this got to do with me?
어렵죠. 네, 어려워야 정상이에요. 혹시라도 이 밑줄 친 부분을 알아들었다면 이 영상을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남학생이 뭐라고 말한 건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나는 비주류가 아니야. 나는 아싸가 아니라고. 나하고 상관없는 얘기잖아. 이런 뜻으로 말을 한 건데요. 제가 이 대사를 알려드렸지만 알고 있다고 해도 사실은 알아듣기가 힘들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이것을 아는 상태에서 영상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What's this got to do with me?
자, 들으신 것처럼 알고 들어도 알아듣기가 힘든 그런 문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알아듣냐, 이거 원어민은 다 알아듣는 거 맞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표현에 그만큼 많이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알아듣기가 힘든 거예요. 이 문장은 사실 평상시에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원어민들은 대충 말해도 억양이나 말투만 듣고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아도 쉽게 알아듣는 문장이 있는데 I don't know 같은 경우 원어민들이 I don't know 이렇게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I don't know, I don't know 이 정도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I don't know 이렇게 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만큼 많이 익숙하기 때문에, 물론 I don't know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을 수도 있지만 대체로 문맥상 여러분들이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날려도, 발음을 진짜로 많이 날려도, 예를 들어서 이 정도까지 I don't know 말, 말을 하는 게 아니죠. 그냥 어, 어, 이렇게만 했는데 그래도 알아들을 수 있다니까. I don't know, I don't know 이 정도만 해도 노출이 많이 되면 될수록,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대충 말해도 알아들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많이 쌓이면, 그런 문장들이 많이 쌓이면 여러분들이 listening을 할 때 다 하나씩 하나씩 알아듣지 않고도 그냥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뭐냐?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이 표현도 여러분들이 억양에도 익숙해지고 그리고 표현 자체가 익숙해지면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이 문장을 한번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문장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기본 골격을 먼저 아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have something to do with 이거예요.
뭐뭐와 관련이 있다, 뭐뭐와 상관이 있다. Have something to do with. 이 표현을 먼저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Have something to do with. 자, 그러면 문장에서 have something to do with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쉽게 문장을 만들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니는 이 일과 뭔가 관련이 있다. Jenny has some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하면 돼요. 제니니까 삼 인칭이니까 have를 has로 그냥 바꾼 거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Have something to do with 그리고 뭔가를 붙이면 돼요. This를 여기서 붙였죠. 이 일과 제니가 뭔가가 관련이 있다, 상관이 있다. 제니가 뭔가 여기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 Jenny has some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말하면 되고, 케니는 그 범죄와 뭔가 관련이 있다. Kenny has something to do with the crime 이렇게 말하면 돼요. Kenny has something to do with the crime. 간단하죠? Have something to do with만 넣어서 앞뒤로 붙이면 돼요. 누가 무엇과 관련이 있는지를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장들은 전혀 어려울 게 없는데 이제 의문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너 이 일과 뭔가 관련이 있지? 연관이 있지? Do you have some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Do you have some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그런데 누가 그렇게 물어봤어요. 예를 들어서 Do you have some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할 때 나는 이 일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 라고 대답하고 싶다면 그때는 I have something 대신에 nothing을 넣으시면 돼요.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말하면 돼요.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나는 이 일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 아, 그리고 nothing 대신에 I don't have anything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I don't have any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구어체에서는 nothing을 넣어서 I have nothing to do with this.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관련이 많다고 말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요? 많은 것을 표현할 때는 주로 something 대신에 a lot을 넣거나 so much 이 표현을 넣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들은 이 일과 관련이 많다라고 말할 때 They have a lot to do with this. 이렇게 말하면 되고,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 사건은 인종차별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인종 문제하고 관련이 많은 것 같아 라고 말하고 싶을 때 Race has so much to do with this case. 굳이 racial discrimination 이렇게 인종차별이라고 어렵게 표현하지 않아도 그냥 이 사건은 인종과 관련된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만 해도 되니까 더 간단하게 해서 Race has so much to do with this case. 이렇게 만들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문장들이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시죠.
Am I not good enough for you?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This has nothing to do with me, Robert.
Helen.
Helen has something to do with Helen, I'm guessing. Hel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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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having an affair.
어때요? 조금 정리되는 기분이 드시나요? 여기까지 배운 것만 해도 정말 평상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 영상에서 보셨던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를 파헤쳐 보도록 합시다. 구어체에서는 have 대신에 have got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문장에서는 has got이 쓰인 거고요. What's that got에서 what는 what has를 축약한 거예요. 그래서 what has that got 이렇게 말한 건데 what's that got 이렇게 표현한 거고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나랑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이런 뜻이 되고 이 문장을 has got을 쓰지 않고 have로 쓴다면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me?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me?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무슨 관련이 있어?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me? What's that got to do with me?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겁니다.
Look at the picture of that girl. See that? You're a lot prettier than that girl, and she's getting married. What does pretty have to do with getting married? Everything.
기왕에 한 김에 조금 더 나아가서 이 패턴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관용 표현을 하나 배워보겠는데요. 어떤 얘기를 막 하다가 뜬금없는 얘기를 하거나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얘기를 갑자기 꺼내거나 하면 그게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어? 아무런 관련도 없는 얘기를 왜 꺼내는 거야? 이럴 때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anything? 이렇게 말해요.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anything? 그 무엇과도 아무런 관련도 없는 얘기를 왜 꺼내는 거야? 이 문장은 그대로 외워두시면 좋겠어요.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anything? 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결론 have something to do with를 알면 이렇게 멋진 문장도 만들 수 있다. Attractiveness have little to do with looks and everything to do with attitude. 매력은 외모와는 별로 관련이 없고 사람의 마음가짐, 태도, 사고방식, 긍정적인 사고라든지 적극적인 태도라든지 자신감 뭐 이런 거, 그런 걸 다 attitude라고 하는데 그런 것과 관련이 있는 게 매력이다. 잘생겼다고 매력이 있냐? 그렇지 않다. attitude가 중요하다. 그런 말을 하고 싶을 때 이 문장을 한번 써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반가운 얼굴로 만나자고요. Goodbye!